네, 원. 원하고 썸머구나.
야, 우리 들어가서 항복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
조져?
어, 좋았어.
오늘 원이 넓어지는 거 보는 거야?
누가, 누가 티비 보시나?
티비 소리 좀.
티비 좀 꺼주세요.
비슷한데, 아까기랑?
그래요?
야, 이름도 십대검 아니야?
모르겠어요.
쟤네들은 십대검, 본섭 애들은 십대검 같은 거 대자로 있을 거라고, 그지?
그래요?
네, 좋겠다.
무적에서 많이 갖고 있죠, 무적에서.
피 빠지면 칠 겨를이 있어? 죽을 때까지 그냥 까야지. 뭐 어떡해.
어, 오케이.
오, 오, 이겼어!
우와!
오, 야, 우리
오케이.
진짜 왕주먹이었어.
부담감 없어. 야, 네오나, 우리 부담감 없어.
<laughs>
왕주먹, 왕주먹, 와.
아.
죽을 뻔했는데?
네오나, 작전대로 해보자.
야, 나는, 그,
어, 죽을 것 같다 그래.
제가 먼저
아까
원이랑 서머너
걸고 갈게요.
죽어갖고 나는 흡해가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둘 다 변신,
신규.
서머너 걸고 작전대로 해보자.
와.
반반 변신.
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이게 또 집중하게요.
유튜버, 어디 있어?
걸어.
그래? 어.
엄마야? 망했다.
형이 걸었어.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쳐.
삑, 삑, 삑 났어요, 삑. 둘 다 삑.
아, 삥 났냐?
둘 다 삥났다. 둘 다 삥났어.
둘 다 삑.
진짜 끝났어?
난 걸린 줄 알았어. 영훈이 죽네.
야, 내, 내내야, 여기 점프하는데 이쪽으로 와, 실프 밖에.
와, 진짜 많이 빠진다.
신왕에도 일리.
와, 죽겠다.
아이고.
아, 아깝다.
안 돼! 나 혼자 남았다. 살려줘.
무적이. 누구 쳐야 되지, 삼기토?
몰라?
피 순식간에 빠진다. 쏘다!
개인 형이 좀 딜이 돼줘야지. 개인 형이랑 내내 캐릭이 딜이 돼야겠네. 신앙이 맞으면 안 된 게.
음, 내가 들이댈게.
작전, 작전 짠 거 맞아?
아쉽네.
<laughs>
네, 형 작전이요.
작전 그거밖에 없었어. 그냥 치는 거.
야, 맨 뒤에 머뭇거리는 놈 그냥 때려야지, 뭘.
군주랑 무적 둘이에요.
군주랑 적두.
군주, 군주 말고 다른 놈 쳐야 될 거야.
네.
전에 군주, 군주식 존나 잘 버티는 것 같더라고.
일단 군주는 패스해야죠.
음.
창 같지가 않은데, 살짝.
어, 뒤에
어, 뒤에 걸었다, 뒤에 걸었다.
어, 어, 신홍이.
뒤에 걸었다.
어.
에이, 신호이 뭐해?
어, 뭐야.
아.
찍이네, 찍.
응?
야, 그냥 차뻥해, 그냥 차뻥만 계속해.
찍이, 찍이. 어, 자폭해.
전방 차고. 피만 봐, 피만 봐.
야, 그, 맨 오른쪽 치고 있어, 맨 오른쪽 우리. 어.
맨 오른쪽.
그래.
좋네.
아.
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신랑이 누가, 누가 하는데.
주원이도 어떻게 안 되냐?
아, 창 까고 들어가, 바보야.
창 가지고 있네.
등 들고 들어갔어야지, 처음부터.
야, 내내 너 때리는 것 같다, 야.
아, 처음부터 창 들고 있었어야지. 아, 건물 들고 있었어야지.
헐.
아, 이 띡띡거리네.
방어에서 씹어먹으면 되죠, 뭐.
어우, 띡띡거린다.
일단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뚝거리면은 잠깐 칼 빼시는 게.
근데 니네 운 좋았어, 오늘. 그전 지는 건데.
운 좋네, 애들.
네, 오늘 운 좋았어, 니네.
또, 또 피 준다, 푼다, 푼다. 어, 이 집, 저희 관람하는 거 되게 거리네. 어.
근데 또 이제 아닥하긴 했나? 너무 조용해.
야, 나 군주놈밖에 못 쳐. 띠딕거려갖고.
얘네도 군주로 칼 바꿨네요.
누가 약을 지웠으면 좋은데.
야, 근데 유기또 나이트, 뭐, 막, 돌돌이 생각하겠네. 상들이 빈대고 막 이렇게 하겠네.
오, 피 준다, 피 준다.
훨씬.
아이고.
형, 그냥 죽어요.
자포, 자포 아껴요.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네, 아까우니까, M 아까우니까 그냥 죽어요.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중앙 노변신으로 때리는데요.
어, 변신 풀었다, 이놈. 우와.
어.
오.
얘네 버티면 어떡하려고 그러지? 어, 얘네도 풀었네.
말로 안 된 게 이제, 네, 말로 안 된 게 저걸로 오네.
확실히, 이, 이 뭐, 한, 세 기가 때리면 든든한 게 있어.
귀환 서세요.
커버링하고 챙기세요.
귀환.
그래서 커버링 서세요, 커버링.
각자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어, 나 말하고 싶어.
뭐라고요?
쟤네들이 말 안 하니까 내가 하고 싶어요.
<laughs> 자, 잠수들 풀어주시고요. 자, 싸워주십시오. 자, 혼내줘야 됩니다, 자네들은. 어, 아, 광- 광대를 안 했네.
엄마야.
씨, 깜빡이고. 다리, 자네는 어차피 M 안 빼니까 좀 앞으로 가서 막죠.
우리 후문발이 왜 아무도 안 오시나요?
얘네 M 빼요.
네, 약간 뒤로.
돈 왔어요?
거기 말고 그보다 한 칸 뒤.
네, 히트 오빠 한 분밖에 안 계신데 빠르게.
스카- 스카 뒤쪽으로 좀 와라. 아, 이거 M 빼준다니까. 약간
뒤로 와요, 뒤로.
시작했어요.
약간, 약간,
작패, 작패 뒤로 와. 후포 형이랑 뒤로 와요, 뒤로.
거의, 거의 정문으로 가요.
철평도 좀 뒤로.
후문 두 개밖에 안 가요.
철평도 약간 뒤로. 철평도 약간 뒤로.
공수 한 번만 켜주세요.
후문발이 한 명 안 왔어요.
거의 정문으로 가요.
내내 캐릭 안 갔어요?
나 가고 있어, 나.
후문, 후문으로 나이트 두 개밖에 안 나갔어요.
체리민 형님 약간 뒤로 와보세요.
윤하 형 뒤로, 윤하 형 뒤로. 철평, 오케이, 딱 좋아.
윤하 형이 약간 뒤로,
아, 좋아, 좋아, 좋아.
후문 몇 개 안 된다는데.
후문들만 오나? 나이트 두 개 와요, 후문은.
총
재생, 재생이 정문 가서 도와줘.
지금요? 네.
무적, 무적 레인저.
저 뒤에 하나, 하나 더 간다. 형, 저 뒤에 거 잡자.
자, 온 군주.
아니야, 거기 말고 가운데 무적 진짜 가운데 무적.
가운데 무적.
가운데, 군주, 군주 안 치면 뚫려요.
원, 원, 원 칼 돌리고.
내려와, 내려와. 밑에 내려오세요.
가운데 원 칼 돌리고.
우측은
후문에 나이트 세 개.
우측은 원이요, 우측은 원. 우측은 원.
아, 왼쪽 다 배려했어요.
베레 때 벌써. 이거 또, 어, 빨리 와야겠다.
아, 이거 좌측.
좌측 위험해. 스크 혼자인데 저거 금방 뚫려요.
좌측 무적 칠게요.
여기는?
군주, 군주.
쳐야 돼, 군주.
우측은 원이요, 우측은 원. 우측은 원. 레인저 점사 해주세요, 군주.
네, 군주 점사.
앞으로 좀 밀어야 되는데, 이거.
우측 갖고, 무적, 우측에 철폐형.
희망이 정문으로 가.
많다.
앞으로 조금씩 밀어주세요.
떨어지, 떨어지.
무적. 철폐형 바로 앞에 대가리 걸린 무적. 철폐형 바로 앞에 대가리 걸린 무적.
아, 군주.
나도 무적하시.
아머 써놨어. 저, 쟤부터 쳐.
삼형이 형 잠깐만 죽여요. 내 거기서 안 쳐지네, 여기는. 삼형이 형 잠깐 뒤로.
저 광대 요 밑에 있어. 어디 갔어?
어, 어.
쳐진다. 에미 빠진다, 야, 우리.
꼭 들려요, 형님.
아, 들려?
피가 속을 안 듣는 것 같아요.
에미 계속 빠져요, 에미.
저희도 M 빼고 있어요.
안 듣는 것 같아요.
어, 한 마리 낚아갔네.
양쪽에서 빼세요, 양쪽에서.
왼쪽, 왼쪽 무적.
점사, 점사 좀 해야 되거든요.
무적. 왼쪽 무적.
점사가 안 돼요.
왼쪽 무적. 스카 앞에 무적, 스카 앞에.
철폐형 바로 앞에 무적이에요. 철폐형 바로 앞에.
철폐형. 고군형 앞에 무적. 거기 밀어, 밀어. 고군형 앞에 밀어. 갤럭시 형 죽여줘요, 갤럭시 형 죽여줘요, 갤럭시 형.
갤럭시 베레 다운.
왼쪽, 왼쪽 나이트 내려오세요. 왼쪽 나이트.
고군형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고군형이랑 상대형,
나이트, 왼쪽 나이트, 나이트 치세요.
왼쪽 나이트.
이거 후문에 나이트 몇 분 계세요 지금?
점사.
세 명.
빨리마 비켜봐.
고등 앞에 무적이.
나이트 앞에 무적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무적, 무적. 자, 고군형 앞에 무적, 마초 앞에.
고등 앞에 무적, 고등 앞에.
이거 점프하는 것 좀
가운데 고등 앞에.
마초 앞에 무적, 마초 앞에 무적.
점프 하나 하네요. 지금 말 막아줘요, 저거. 팔, 아, 아, 아수라 변신.
저거 저거 저 점프하는 거 커버 좀 해주세요. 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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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유도 내 이제 우측에
왼쪽 제 뒤에 쓰세요.
자, 왼쪽, 왼쪽 보이세요, 왼쪽.
우측에
왼쪽 막아줘요, 왼쪽.
우측에 유도 있대요. 유도 칠게요.
왼쪽 무적.
점사치기 쉬운 거 먼저 날릴게요.
마초 앞에, 마초 앞에 무적. 마초 앞에 무적.
유도 가고 나면은
레인저 유도부터 쳐요.
앞으로 일단 좀, 저, 나이트가, 아니, 나이트가 와야 되는데 뒤에 나이트 아니신 분 잠깐 빠져주세요.
좀 밀어야 돼, 앞으로 최대한. 가고. 군주, 왼쪽 군주.
한 개 올랐어요. 한 개 올랐어요. 한 개 올랐어요. 한 개 올랐어.
테린 앞에
됐어, 됐어. 가지마, 가지마. 막으니까 가지마, 가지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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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나이트
그, 그냥 무적 한 개 올랐어요, 무적.
잡았어?
막았냐? 잡았어?
아니, 안 잡혔어요. 지금 올라갔어요.
잡았어. 어때, 베러, 어때, 베러.
올라가지고
턱으로 떴대. 네, 어때들 빨리 가세요. 어때들.
어때, 어때.
말해주세요.
왔어요, 왔어. 때려요, 애들, 애들.
자, 무적.
나이트 세 개.
왼쪽 무적. 하나 더 올라갔다.
또 또 올라갔다. 우측에.
신경 쓰지 마세요. 올라온 거는.
턱 치고 있네.
턱 치고 있다네.
야, 잡고 있어요. 이거 날라가야 돼요.
야, 야, 데려올게.
또 하나 올라갔어. 나이트.
하나 더 올라갔어요.
안 돼요.
아니, 앞에 있잖아요.
여기 나이트 있는데.
근거리로 쳐.
야, 야,
어이구, 또 들어왔네.
레오, 레오다니스 왔어요.
앞에 붙은 거
하나부터 근거리로.
유나님 앞에 무적, 무적이.
위험하다.
놈의 그 후문에
하나 더. 레오, 레오,
레오,
한 명만 더 배려주면 안 돼, 후문에서.
우리, 아, 지금 너무 다 죽었어,
안 돼, 싸우고 있어요.
야, 정문 없어요, 정문. 나이트 없어요, 정문.
다 죽었어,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정 빨리 오세요, 정문.
다 죽었대, 다 죽었대요, 다 죽었대요.
정문. 왼쪽, 왼쪽, 왼쪽.
뭐야, 이거.
하나 또 가고 있어.
하나 또 가는데, 하나 또 간대.
후문에 엘프 팅이에요.
해치지 마세요.
하고 앞으로 좀 밀어요, 앞으로 그냥. 앞으로 좀 밀어요, 그냥.
앞으로 밀게요, 그냥 앞으로 밀게요.
나이트, 정면에 나이트.
이제 서로 없으니까.
박스 하죠, 이거 박스, 박스.
서로예요.
정면에 나이트.
그러면은 앞으로 밀게요, 앞으로.
박스.
정면에 나이트.
나이트 정문.
우측에는 원. 철병 바로 앞에 원.
나이트. 자, 군주, 군주.
나이트 가고.
왼쪽 군주, 왼쪽 군주.
다 가세요.
빨리 오세요, 정문.
정문 바로 오세요, 지금.
다 들어간 거 다 날린 거예요. 후문 골목으로 하나 날려요. 아야, 그거는 날렸냐?
어.
자, 왼쪽, 왼쪽 빨리 오세요, 왼쪽.
어, 알았어. 그럼 저, 저 또 왼쪽에 저 점프하는 거 레인저가 우측에
하나 또 올라갔다.
하나 또 올라, 올라갔어요.
또 하나 올라갔다. 우측에.
또 올라간다.
우측에 자, 바로 잡아요.
바로 잡아.
네, 무적, 저기, 아수라 변신 쏠게요.
우측에 또 올라갔어. 아수라 변신 또 하나 올라갔어.
유나, 유나님 앞에 무적이.
아수라 변신이요. 원거리
앞으로 좀 밀어요, 앞으로 이제 앞으로 밀어. 마초 앞에.
호동형 야고링 됐대요.
자, 왼쪽, 왼쪽 빨리 오세요, 왼쪽.
하룬형 다리 좀 터져요.
또 하나 올라갔다.
또 올라갔어요.
야, 적배야, 적배야, 내려와.
보리, 보리 캐릭터.
내려와.
추호석으로 하나 좌측에 포문에 나이트 네 기.
카드가 몰리네.
동 앞에 거.
예. 무적, 무적, 무적.
우측에, 우측에 좀 붙어주세요.
재벌, 재벌 캐리, 그 발이 좀 서줘라, 발이.
아, 또 올라갔어. 아, 이게 앞에 막아야 된다니까, 이거.
근데 M을 넣어.
또 올라갔잖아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지금.
원이, 원이도 올라가겠다.
옆에서 하나씩 되는데.
가운데 무적?
됐어요, 그냥 이, 이 인원으로
바로 앞에 있는 거.
나 이거 나 베르당해, 나 베르당해, 나 베르당해.
예.
어세 또 하나 올라간다, 어세.
왔다, 아파라.
어디 올라가는 거야?
어세 왼쪽 골목으로 올라가고 있어.
거기서 말하는 왼쪽이 어딘지.
정문 한 줄발이에요.
차고 때려.
예.
아니, 저 칼질이 안 돼가지고.
정문 한 줄.
좌측, 아, 이거 발이 좀 서줘요, 발이.
아니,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아, 얘, 얘 무적이네, 얘. 뭐야, 얘.
아, 나이트 그, 그, 여러 명 붙지 말고 발이 서주세요, 발이. 그 뒤에 서 있는 분.
여기 친다.
어, 아, 지금 언제 왔노?
레오다니스.
재벌 캐릭 앞에 알짜 무적, 알짜 무적.
저 지금 적, 적쪽이 칼이 안 걸려요.
후문에 계속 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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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쟁이 앞에도 나이트 쳐요, 나이트.
자,
유도 칠게요, 유도, 유도, 왼쪽에 레인저 유도 칠게요.
체리 좀 서주세요, 캐릭. 체리 뒤에.
저 이거 좌측, 제 뒤에 서세요, 제 뒤에. 알아서 날아가면은.
맞춰, 맞춰, 섰다. 어, 맞춰, 빨리 앞으로 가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귀환할게요, 귀환,
어, 귀환해요.
유도 쳐요, 유도.
유도, 유도, 왼쪽 유도.
유도 치고 있어요, 지금, 유도. 왼쪽에
체리 캐릭 베르하고, 이거 작패, 작패 뒤에 있으니까 베르하세요.
체리 앞에 무적, 체리 앞에 무적.
형님 앞에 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랑 사이에 있는 거 칠게요.
베르하세요,
근데 M이 다 빨렸나?
나도 M이 빨려가지고 없어요.
적들도 없어요. 똑같아요. 적들 빨리 가니까.
아, 그래, 오케이.
앞으로 좀 밀어요, 앞으로.
내 뒤에 한 명만 서줘요. 고군형, 제 뒤에.
자, 군주, 가운데 군주, 가운데 군주.
제 뒤에.
하나 올라갔다 또.
어세가 어세가.
철병 앞에 보고. 어, 예.
인트벨.
앞으로 밀어요, 앞으로. 가운데 무적.
칼이 안 걸려요.
가운데. 신앙이 무적. 또, 또 올라갔다. 아, 이거 점프, 뭐야, 이거 점프하는 거.
아니, 이거.
잡았어요, 중간에서.
자, 앞으로 밀어요. 에이, 오른쪽 뚫렸다, 오른쪽.
원, 원, 원 들어간다. 그거 막아요, 막아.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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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만, 원만, 원만 들어갔어, 원만.
아니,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몇 개 들어갔어요.
우 들어왔어, 우 들어왔어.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몇 개 들어갔어?
몇 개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가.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야,
일단 앞에는 맞고요.
많이 들어갔어. 앞에는 맞고.
후문 쪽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앞에는 맞고요.
나이트
앞에는 계속 맞고요. 저기 위에서 하나씩 점사할게요.
네.
저거 막아요.
어, 계속 저기 빈치가 걸어주고.
많은데?
우한부터.
몇 명이에요?
많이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많이
많이 들어갔어요.
네 명, 다섯 명은 되는데.
야, 후문 벨, 후문 벨.
소석 쳐요, 소석 쳐요.
아, 이거 많이 들어갔네.
소석 두 개 때려요.
아, 어때요? 그냥 막 뚫리면 뚫리는 거죠.
원이-
알케부터, 알케부터, 알, 아이고, 끝났다. 끊었어요.
끝났어요.
원 뛰죠, 원.
어, 원. 원 죽이자.
아, 또, 또, 이기니까 또,
이제 끝나니까 이제 하는구나. 아, 진짜 저장해줄 걸.
한, 한 번 더 만나죠.